안녕하세요. 박춘호입니다. 예, 오늘 1월 8일 수요일 방송하겠습니다. 이란 사태로 인한 일촉즉발의 전쟁 위기, 중동 사태 위기. 예, 이게 지금 주식시장의 핫 이슈이고 모멘텀이 되겠습니다. 월스트리트가 별로 놀라지 않습니다. 그래서 과거 같으면은 이 놀라움이 모멘텀이 돼가지고 국제유가가 폭등을 했을 텐데, 이제는 뭐 어제 지난 주말에 잠깐 급등했다가 한 3% 올랐다가 다시 슬그머니 지금 제자리 근처로 되돌아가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긴장이 완전 풀리진 않았습니다. 뭐 이란은 지금 말폭탄으로 지금 뭐 긴장을 더 고조시키고 있지만, 월가가 오늘 100포인트 정도 빠지긴 했지만 뭐 약간 움츠러든 상태다. 그렇게 보입니다. 이 중동 사태로 제일 이제 가격 변동이 강하게 나오는 게 석유 가격이죠. 이 WTI 국제유가 차트가 요게 1년 동안, 지난 1년간 차트입니다. 1년간 차트를 보시면은 가장 오른쪽에 지금 지난 주말에 반짝 급등했다가 다시 뭐 지금 1% 가까이 다시 떨어졌죠. 그러니까 이 더 이상 급등이 지속되지 않고 있다. 이게 그 지난번 9월 달에 이란에서 드론을 가지고 사우디아라비아 유정을 폭격했죠. 그때 미국이 이란을 보복 폭격한다고 서서히 풀었는데, 그때 반응을 보면은 이란이 그 이란 소행이 아니라고 변명했던가요? 우리가 한 게 아니다 하고. 그러면 그때 드론으로 사우디아라비아 정유정 폭격한 게 ISIS인가요? 아직 분명치 않은데, 어쨌든 간에 그때 유가가 급등을 했다가 신속히 제자리로 돌아갔습니다. 이때 차트 보시면 이게 지금 이제 석유는 중동 사태로 인해서 놀라지 않는다. 중동 사태로 유가 급등은 없다. 이렇게 뭐 단정 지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좀 과장했어요. 이때 이 폭등을 했는데, 이 금융위기 직전에 이때 왜 폭등했느냐면은 골드만삭스에서 석유가 이제 곧 200달러 간다. 배럴당 200달러 눈앞에 왔다. 이렇게 뻥을 쳤습니다.
그래가지고 뭐 헤지펀드들이 사재기하고 난리 났습니다. 골드만삭스에서도 사재기하고요. 그러니까 금융위기 터져가지고 다 작살났죠. 가장 최근에 유가가 11월 10일, 작년 11월 10일 이미 올랐어요. 조금씩 야금야금 오릅니다. 이거 왜 그러느냐. 올해 이후에 경기가 회복될 것, 그러니까 미중 무역 분쟁이 타결될 것을 기대하고 유가가 선반영해서 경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야금야금 오르고 있는 겁니다. 지금 오르는 거는. 근데 이제 석유가 중동 사태 왜 놀라지 않느냐? 바로 셰일가스 때문이죠. 미국의 셰일가스가 저 심층 지하에 엄청나게 지금 뭐 엄청나게 묻혀 있다는 겁니다. 다만 이 미국의 뭐 마라손 오일하고 뭐 이게 저 심해 유전 개발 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 회사들이 이 깊이 파고 들어가는데 이 생산 단가가 좀 비싸졌다. 그러니까 생산 단가가 이게 뭐 배럴당 한 이게 한 50불 넘어 드는가 봐요. 그러니까 60불 받으면 조금 돈이 남는 상태고 70불 받으면 많이 남는 상태고 이 원가가 좀 더 들어가는데 그 대신에 뭐 이게 뭐 무진장으로 뭐 묻혀 있다는 거예요. 이 심해에. 그러니까 그 중동 석유 가격이 70달러 이상 올라갈 수가 없다. 70달러 이상 올라가면은 여기서 뭐 엄청나게 생산 단가 비싸도 돈이 남으니까 엄청나게 이 시출을 할 수가 있다. 그러니까 60달러에서 많이 많이 올라가 봐야 70달러 그 이상으로는 못 올라간다. 대량으로 막 생산해 버리니까. 그래서 중동의 석유는 이제 가격 결정자가 아니다. 가격 결정자는 미국이다. 이렇게 됐습니다. 얼마 전에 뭐 가이아나에서 대규모 뭐 해저 유전이 개발돼 가지고 지금 가이아나가 난리 났죠. 대박 터져 가지고. 그게 아마 이 바다 밑에 있는 이거 셰일가스일 겁니다. 이게. 그러니까 이게 뭐 터져버리니까 이게 뭐 중동에서 조금 호르무즈 해협이 뭐 봉쇄되니 어쩌니 하는데 호르무즈 해협 봉쇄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 그게 그 국제 항로인데 그게 이란이 어떻게 봉쇄를 합니까? 그런 경우에 뭐 일시적으로 봉쇄를 해가지고 뭐 미국이 폭격하고 해서 그 잠깐 분쟁 있는 동안에는 뭐 잠깐 오르겠죠. 그러나 기본적으로 석유 가격이 올라가지고 정유회사들이 돈 벌 일은 없다. 오늘 뭐 CNBC 보니까 정유회사 세계 최대 회사가 엑손모빌이죠. 엑손모빌, 브리티시 페트롤리움 뭐 이런 CEO들 전부 다 인터뷰했는데 이란 사태로 유가 오르지 않는다. 우리하고 상관없다. 이렇게 다들 얘기하더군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이러한 그 석유 사태로 인한 석유 가격 급등 또는 뭐 중동 사태로 인한 석유 공급 애로사항 이런 거 나올 때마다 들썩들썩거리는 게 뭡니까? 그걸 주목해야 돼요. 그게 전기 자동차입니다. 테슬라.
테슬라 주가가 뭐 지금 급등하고 있잖아요. 바로 이게 전기 자동차가 테슬라가 갑자기 뭐 생산을 대량으로 막 급히 많이 팔아서 그런 게 아닙니다. 이 석유 가격 가지고 문제가 생길 때마다 앞으로 이제 에너지 시장은 석유를 안 쓰는 2차 전지, 가솔린 자동차가 아니라 전기 자동차 시대로 간다. 이게 이제 작용을 해가지고 2차 전지 가솔린 자동차 말고 테슬라, 이게 그 대표적으로 움직이는 거예요. 이게 그냥 상징적으로. 이게 앞으로는 뭐 테슬라만 만드는 게 아니라 뭐 모든 자동차가 다 만들고 현대자동차도 다 만들고 이제 뭐 대량 생산되면은 경쟁력이 없어지는 거예요. 지금은 이제 first mover로서 먼저 시작했기 때문에 모델 스타일도 예쁘고 또 이제 기술도 앞서 있죠. 그래서 이게 고가로 많이 팔리는데 그래봐야 몇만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상징적인 회사의 주가가 이런 식으로 이제 석유하고 연관해 가지고 반사이익으로 이렇게 막 급등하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얼마냐 하면은 이게 현대차보다 더 커요. 시가총액이 GM하고 포드하고 두 개 합친 시가총액보다 더 크다. 더 크진 않고 두 개 합친 시가총액하고 비슷하다. 지금 이 친구 테슬라의 CEO 아닙니까? 좋아가지고 춤추고 난리 났죠. 이번에 중국 가가지고. 그 중동 사태의 반사이익으로 테슬라가 지금 날개를 달았다. 그래서 이 테슬라가 날개를 달았는데 이 미국 주식 좋아한다 그래 테슬라 사러 들어가면 이 보세요. 테슬라 이럴 때 사면은 또 반토막 나잖아요. 작년 여름, 작년 2008년도에 샀더라면 원래 재작년 비쌀 때 샀더라면 작년에 반토막 났을 텐데, 반토막 났다가 죽는다 그랬다가 팔았으면은 끝났을 텐데, 이걸 믿고 들고 있어야 지금 두 배 다시 올라가죠. 그러니까 이런 위태위태한 주식은 시장을 읽는데 우리가 참고를 할 것이지, 여기에 올라타면은 못 견딘단 말이에요. 이런 거는. 이런 건 올라타는 게 아닙니다. 미국 주식 좋아한다고 대표적 테슬라 샀다. 그 사람의 수명이 얼마 이게 단축되는 거예요. 그럼 어떤 걸 사야 되느냐? 이 한국에 좋은 주식 있잖아요. 좋은 주식. LG화학. 이 테슬라의 2차 전지 공급하는 일본의 파나소닉이지만, 파나소닉하고 똑같은 기술 수준을 가지고, GM이나 포드에 전기차 앞으로 나올 대량의 전기차에 납품하는 회사는 LG화학이에요. 그러니까 LG화학이 지금 주가가 왜 비실비실하느냐. 석유 가격이 떨어지니까 이렇다 이거죠. 그러니까 LG화학 이런 때 분기 실적 나쁘다고 해서 목표가 낮추고 기관 이 투신사들이 주가 팔아치울 때 이럴 때 사야 되는 거예요. 이럴 때 사가지고 오래 가지고 있어야 이게 대량 2차전지 대량 공급해가지고 이익이 막 쏟아져 나올 때 그때 이제 주가 올라가는 거죠.